저는 지금 이 지하에서 가게를 한 3개 정도 오픈하는 게 목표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청감자탕 송파문정점 점주 조훈영입니다.
황예진입니다.
남매십니까?
저희 부부예요.
부부 결혼한 지 몇 년?
맞아요. <laughs> 저희 이제 4년 넘어서 한 5년 차 정도 됐고요.
신혼 때부터 이렇게 와이프를 고생시켜도 됩니까?
신혼 때만 고생시키려고 일단 시작은 했고요. 네.
알겠습니다.
40부터는 좀 편하게 살고 싶어서 네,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우리 점주님께서 무청감자탕을 창업하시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한데.
회사를 둘 다 한 10년 넘게 다니다가 회사에서 버는 수익만 가지고는 좀 한계가 있겠다. 더 빨리 아무래도 좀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사업이 아닐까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웬만하면 트렌드에 좀 민감하지 않고 꾸준하게 팔 수 있으면서 특색 있는 메뉴가 한두 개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찾다 보니까 무청감자탕을 알게 됐습니다. 실제 저희가 본사에서 상담을 받고 오픈하는 데까지는 한 열흘 정도가 채 안 걸렸어요. 그래서 가보고 나서 이제 너무 마음에 드는 점들이 많아서 그거 가지고 저희가 이제 빠르게 좀 오픈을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메뉴가 굉장히 다양했지 않습니까?
네.
그거 어렵지 않으세요?
처음에는 이제 재료라든지 뭐 이런 게 아무래도 탕이랑 찜 종류가 좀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런 게 손에 익숙하기 전까지는 조금 힘들었는데, 막상 시작해보니까 그래도 익숙해지고 제가 재료 같은 경우도 이제 동선을 줄여놓고 하니까 실제 뭐 운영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었고요.
지하 2층을 고른 이유가 있어요?
적어도 점심 수요는 뭐 1층보다 훨씬 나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겠다 싶어서 들어왔고, 메뉴 자체도 이제 저녁까지 저희가 해결할 수 있는 메뉴다 보니까 술안주 겸 해서 이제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메뉴라서 지하로 들어와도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좀 특이하게 생각했던 게 1인 손님한테 뚝배기 하나로 이게 저녁에도 장사가 될까 싶었어요. 근데 의외로 여기도 이제 위에 또 오피스텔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1인으로 오셔가지고 술을 한 병씩 하시는 분들이 꼭 계세요. 저녁에 한 절반 정도 손님은 또 1인이 오셔갖고 그렇게 혼술을 하시고, 그럼 저희한테는 또 많이 도움이 되죠.
약간 대전의 이 메뉴가 좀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좀 그런 우려도 있었어요. 겨울에 잘 되고 여름에 안 되면 어떡할까. 근데 그때 저희가 다른 점주님하고 같이 얘기를 하다가 들었던 얘기가, 요즘 집에 다 에어컨 있지 않냐. 뜨거운 게 뭔 상관이야, 여름이어도. 그 얘기를 듣고 그런 거에 대한 우려는 없어졌었고요. 여름에도 뭐 그런 거 크게 상관없이 장사는 잘 되는 것 같고요.
직원 구조가 사표 다 포함해서 어떻게 구조
점심에는 저희가 최대 7명까지 하고 있고요. 저희 부부를 포함해서 많을 때는 홀에 3명, 주방에 4명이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저녁에는 따로 정직원 1명만 저녁에 같이 쓰고 있고, 저희 부부가 둘이 같이 운영해서 총 3명이 하고 있습니다.
매출이 얼마?
매출은 4천 이상으로 꾸준히 보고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좀 다른 차이는 여기가 이제 직장인 상권이다 보니까 토요일은 무조건 휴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유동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래도 다른 상권 대비 조금 장단점이 될 것 같아요. 실제 저희가 진짜 순수 가져가는 거 외에는 다 빼요. 뭐 4대 보험부터 하다못해 직원들 간식비 뭐 이런 짜잘한 것까지, 커피값, 뭐 우유값 그런 것까지도 다 제외를 하고서 지금 한 20% 초반 정도 나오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조금 더 노력해서 저는 한 20% 중반까지는 그래도 마진율을 가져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청감자탕에서 제공해 주시는 뭐 레시피라든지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이미 저희가 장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도움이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청감자탕이 족발야시장으로 규모를 많이 키워왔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영향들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체계적이고, 본사에서의 그런 피드백이라든지 문제가 있을 때의 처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빠르고, 아무래도 저희 말에 귀를 좀 많이 기울여 주고 계셔서 저는 오히려 처음에 그 뭐 한 달이랄까? 그렇게 본인이 적응할 수 있는 그 고비만 충분히 넘기면 얼마든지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하는 만큼 또 보상이 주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